안녕하세요. 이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재생목록 의사법학론 제이 강 의사법의 법원 중에서 그 내용의 일부를 발췌하여 구성한 것입니다. 판결문에는 저마다 각기 고유번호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판결문의 표제부에 표시되는 판례번호가 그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종의 판례식별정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정한 원칙하에 부여되고 있는 판례번호에는 여러 가지의 정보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판례 정보에 대하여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편의상 판례번호 읽기라고 칭하겠습니다. 아래에서는 온라인상에서 취득할 수 있는 판례번호를 중심으로 간추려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컨대 대한민국 법원 종합법률정보 사이트에 접속하면 판례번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판결문에는 매 판결문마다 판례번호를 부여하여야 합니다. 판례번호는 법원, 선고일자, 심급 종결표시, 사건번호 및 재판종결 형식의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고, 법원은 해당 판결을 선고한 법원명과 재판부를 기재합니다. 다만 단독재판부의 경우에는 재판부를 표시하지 않습니다. 합의재판부가 대법원인 경우에는 재땡부로 표시하되 전원합의체 판결의 경우에는 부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고등법원과 지방법원은 재판부 순서 및 담당 사무의 내용에 따라 재땡민사부, 재땡형사부, 재땡가사부, 재땡행정부 등으로 표시합니다. 다만 담당 사무별 재판부가 각각 한 개뿐인 경우에는 민사부, 형사부, 가사부, 행정부 등으로 표시합니다. 지방법원 소재지에서 사무를 처리하는 고등법원의 부의 경우에는 그 지방법원 중 지명 부분은 예컨대 광주고등법원 전주제일민사부, 광주고등법원 제주민사부와 같이 표시합니다. 특허법원, 행정법원, 가정법원, 회생법원은 재땡부로 표시합니다. 선고일자는 판결이 선고된 날을 기재합니다. 선고일, 변론 종결일, 작성일 등과 같은 연월일은 영과 월, 월과 일 사이에 각각 한 칸씩 띄어 표시합니다. 심급 종결 표시는 판결에 의한 종결은 선고, 결정이나 명령에 의한 종결은 자로 표시합니다.
사건 번호는 엄격한 원칙에 따라 부호와 숫자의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사건 번호는 연도구분, 사건부호 및 진행번호의 조합으로 구성되며 띄어쓰기 없이 붙여서 표기합니다. 특히 판례 검색은 사건 번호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사건 번호를 판례에 있어서 고유식별 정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연도 구분은 당해 사건이 대법원에 상고된 연도를 표시합니다. 진행번호는 일종의 접수된 일련번호로서 사건이 대법원에 상고된 순서를 의미합니다. 사건 부호는 지방법원 대법원 규칙인 법원재판 사무처리 규칙에 따라 부여됩니다. 별표에 따르면 일심 사건, 항소사건 및 상고사건의 판결은 부호문자의 초성이 각각 기역, 니은 및 디귿으로 표시되는 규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컨대 민사일심 합의사건은 가합, 민사일심 단독사건은 가단, 민사소액사건은 가소, 민사항소사건은 나 및 민사상고사건은 다로 표시합니다. 또 형사일심 합의사건은 고합, 형사일심 단독사건은 고단, 약식사건은 고약, 전자약식사건은 고약전, 형사항소사건은 노 및 형사상고사건은 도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행정일심 사건은 구합, 행정일심 재정 단독사건은 구단, 행정항소사건은 누 및 행정상고사건은 두로 표시합니다. 재판 종결 방식은 전원합의체에 의한 종결은 전원합의체 판결, 재판부에 의한 종결은 판결이라고 표시합니다. 다만 헌법재판소 결정서의 사건 번호는 헌법재판소 규칙에 따라서 부여됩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법원재판 사무처리 규칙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건 번호는 연도 구분, 사건부호 및 진행번호로 구성합니다. 연도 구분은 사건이 접수된 해의 서기 연수의 아라비아 숫자로 표시합니다. 사건 부호는 헌법재판소 규칙에서 정하는 사건 부호표에 따라 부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